강함 또는 약함. 숲속에 자랑스러운 티크나무가 있었습니다. 그는 키가 크고 강했습니다. 나무 옆에는 작은 허브가 있었습니다. 티크나무가 말했습니다. 나는 매우 잘생기고 강합니다. 아무도 나를 이길 수 없습니다. 허브가 이 말을 듣고 대답했습니다. 친애하는 친구여, 너무 많은 자존심은 해롭습니다. 강한 사람도 언젠가는 쓰러질 것입니다. 티크나무는 허브의 말을 무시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자신을 칭찬했습니다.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티크나무는 꿋꿋이 서 있었습니다. 비가 내려도 티크나무는 잎을 펴서 꿋꿋이 서 있었습니다. 이때 허브나무는 몸을 숙였습니다. 티크나무는 허브나무를 놀렸습니다. 어느 날 숲속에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허브나무는 몸을 숙였습니다. 평소처럼 티크나무는 몸을 숙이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폭풍은 점점 더 강해졌습니다. 티크나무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는 힘이 빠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최선을 다해 똑바로 서려고 했지만 결국 쓰러졌습니다. 그것이 자랑스러운 나무의 끝이었다. 모든 것이 다시 고요해졌을 때 허브는 똑바로 섰다. 그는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는 자랑스러운 티크가 쓰러진 것을 보았다. 교훈, 오만함은 몰락보다 먼저 온다.
욕심쟁이 소년, 샘과 톰은 일란성 쌍둥이였습니다. 너무 똑같아서 어머니조차도 두 사람을 구별하기 어려웠습니다. 적어도 이 세상에 온 초기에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외모를 제외하고는 모든 면에서 서로 매우 달랐습니다. 샘은 친구가 없었지만 톰은 훌륭한 친구 사귀기꾼이었습니다. 샘은 단 것을 좋아했지만 톰은 매운 음식을 좋아했고 단 것을 싫어했습니다. 샘은 엄마의 애완동물이었고 톰은 아빠의 애완동물이었습니다. 샘은 관대하고 사심이 없었지만 톰은 탐욕스럽고 이기적이었습니다. 샘과 톰이 자라면서 아버지는 자신의 재산을 두 사람에게 공평하게 나눠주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톰은 동의하지 않았고 더 똑똑하고 강한 사람이 더 많은 부를 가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샘은 동의했습니다. 그들의 아버지는 두 아들 사이의 경쟁을 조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두 아들에게 가능한 한 오래 걸은 다음 해가 지기 전에 집으로 돌아오라고 했습니다. 부는 이동한 거리에 비례하여 분배될 것입니다. 경쟁 규칙에 따라 그들은 시간을 측정하기 위해 시계를 가지고 다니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샘과 톰은 걷기 시작했습니다. 날씨는 꽤 맑았습니다. 샘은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걸었고, 톰은 경주에서 이기고 아버지의 재산을 더 많이 차지하기 위해 전력 질주했습니다. 샘은 정오까지 가능한 한 멀리 걸어가 정오에 집으로 가는 것이 이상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집으로 돌아가는 데 걸리는 시간이 같기 때문입니다. 이를 알고 있던 샘은 정오에 집으로 돌아가 제 시간에 집에 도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톰은 더 많은 부를 벌고 싶어서 정오가 지나서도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샘보다 두 배나 더 걸었고 해가 지기 전에 집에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해가 주황색으로 변하는 것을 보고 서둘러 돌아갔습니다. 안타깝게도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집까지 반도 못 갔습니다. 천천히 어둠이 그의 길을 삼켰고 그는 피곤한 발을 끌고 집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는 경주에서 졌다. 그의 탐욕 때문에. 탐욕은 패배로 수정 구슬. 스페인 남부의 사람들이 매우 즐거워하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집 정원에 있는 나무 그늘 아래에서 놀았습니다. 나시르라는 양치기 소년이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와 함께 마을 근처에 머물렀습니다. 매일 아침 그는 염소 무리를 데리고 언덕 위로 올라가 방목하기에 적합한 장소를 찾았습니다. 오후에 그는 염소 무리와 함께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매일 밤 할머니는 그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나시르에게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어느 날 나시르가 무리를 지켜보고 플루트를 연주하던 중 갑자기 꽃 덤불 뒤에서 멋진 빛을 보았습니다. 그가 덤불에 다가갔을 때 그는 투명하고 매우 아름다운 수정구슬을 보았습니다. 수정구슬은 화려한 무지개처럼 반짝였습니다. 나시르는 조심스럽게 그것을 손에 쥐고 돌렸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수정구슬에서 약한 목소리가 들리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이 원하는 소원을 들어보세요. 내가 그것을 이루어줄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나시르는 자신이 실제로 목소리를 들었다는 것을 믿을 수 없었다. 그가 수정 구슬에서 그 목소리를 들었다는 것을 확인했을 때 그는 매우 혼란스러웠다. 그는 너무나 많은 소원을 가지고 있어서 특정한 소원을 하나만 정할 수 없었다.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내일까지 기다리면 많은 것을 기억할 거야. 그러면 소원을 이룰 거야. 그는 수정 구슬을 가방에 넣고 무리를 모아서 행복하게 마을로 돌아갔다. 그는 수정 구슬에 대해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 다음 날에도 나시르는 무엇을 소원해야 할지 정할 수 없었다. 그는 정말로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평소처럼 날이 지나갔지만 나시르는 여전히 소원을 이룰 수 없었다. 하지만 그는 매우 쾌활해 보였다. 그의 주변 사람들은 그의 기질의 변화를 보고 놀랐다. 어느 날 한 소년이 나시르와 그의 무리를 따라가 나무 뒤에 숨었다. 나시르는 평소처럼 한 구석에 앉아 수정구슬을 꺼내 잠시 바라보았다. 소년은 나시르가 잠들기를 기다렸다. 잠시 후 나시르가 잠이 들었을 때 소년은 수정구슬을 가지고 도망쳤다. 그가 마을에 도착했을 때 그는 모든 사람들을 불러 모아 수정구슬을 보여주었다. 그 마을의 주민들은 수정구슬을 손에 쥐고 놀라서 돌렸다. 갑자기 그들은 수정구슬 안에서 내가 당신의 소원을 들어줄 수 있어 라는 목소리가 들렸다. 한 사람이 공을 잡고 소리쳤다. 금으로 가득 찬 가방 하나 주세요. 다른 사람이 공을 잡고 큰 소리로 말했다. 보석으로 가득 찬 상자 2개 주세요. 그들 중 일부는 오래된 집 대신 순금으로 만든 웅장한 문이 있는 자신의 궁전을 갖고 싶어 했다.
다른 사람들은 보석으로 가득 찬 가방을 원했다. 그들의 모든 소원은 이루어졌지만 여전히 마을 주민들은 행복하지 않았다. 그들은 궁전을 가진 사람에게는 금이 없고 금을 가진 사람에게는 궁전이 없기 때문에 질투했다. 이런 이유로 마을 주민들은 서로 화가 나서 말을 하지 않았다. 아이들이 놀던 마을의 정원은 더 이상 없었다. 궁전과 금이 도처에 있었다. 아이들은 몹시 불행해졌다. 오직 나시르와 그의 가족만이 행복하고 만족했다. 그는 매일 아침과 오후에 플루트를 연주했다. 어느 날 마을의 아이들은 수정구슬을 나시르에게 가져갔다. 아이들은 나시르에게 말했다. 우리가 작은 마을을 가졌을 때는 모두가 행복하고 즐거웠어요. 부모들도 말했다. 그들은 말했다. 어떤 식으로든 우리 모두 불행해요. 호화로운 궁전과 보석은 우리에게 고통만 가져다 줄 뿐이에요. 나시르는 사람들이 정말 후회하는 것을 보고 말했다. 수정 구슬이 나에게 무언가를 소원하라고 했지만 지금까지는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기를 정말로 원한다면 나는 소원을 빌겠어요. 모두가 기쁘게 동의했다. 나시르는 수정 구슬을 손에 들고 돌려 마을이 예전과 같기를 바랐다. 순식간에 궁전은 사라지고 푸른 정원이 나타났으며 나무로 가득한 예전의 마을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기 시작했고 아이들은 나무 그늘 아래에서 놀았습니다. 나시르는 매일 일몰에 플루트를 연주하며 만족스러운 삶을 계속했습니다. 그 달콤한 소리는 아름다운 푸른 마을 전체에 들렸습니다. 교훈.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에 만족해야 하고 탐욕스러워서는 안 됩니다.